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또 하나의 거대한 청사진이 그려졌습니다. 지난 2026년 1월 29일 정부는 도심주택 공급을 획기적으로 늘려 시장을 안정시키겠다는 야심찬 대책을 공식 발표했죠. 하지만 여러분, 발표 후 열흘이 지난 지금 현장의 분위기는 기대와는 정반대로 흐르고 있습니다. 정부는 공급의 신속화를 외치는데 정작 우리 집이 지어져야 할 도심 공사 현장은 고요한 적막만 흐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은 1월 29일 발표한 도심주택 공급 확대 방안의 화려한 이름표 뒤에 숨겨진 공급 불능의 실체와 여러분의 내 집 마련 꿈을 가로막는 진짜 범인이 누구인지 낱낱이 추적해드립니다. 이번 대책의 핵심은 한마디로 규제 완화와 속도전입니다. 재건축과 재개발의 문턱을 대폭 낮춰 도심에 집을 빠르게 짓겠다는 것이죠. 하지만 시장의 반응이 냉담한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폭등한 건설 비용입니다. 2026년 현재 환율은 이미 1,500원 선을 위협하고 있으며 수입 원자재 가격은 우리 통제 범위를 완전히 벗어난 상태입니다. 건설사들의 속사정은 처참합니다. 정부가 하라는 대로 일단 삽을 펐다가는 회사가 통째로 무너질 판입니다. 이미 전국의 수많은 사업장에서 실행 예산이 수천억 원씩 초과되는 비상사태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참혹합니다. 겉으로는 사업이 추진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전국 모든 신규 주택 프로젝트가 멈춰 섰습니다. 내부적으로는 기한 없는 연기가 이미 기본값이 되어버린 상황이죠. 특히 3기 신도시 입주만을 손꼽아 기다리시는 분들에게는 더욱 가혹한 소식입니다. 1.29 대책의 온기가 채 닿기도 전에 공공분양의 무기한 연기 가능성은 이제 부정할 수 없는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정부는 공급 숫자를 부풀려 발표하며 국민을 안심시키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장부상의 숫자일 뿐입니다. 토지 보상 갈등과 공사비 분쟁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그 숫자는 신기루처럼 사라질 운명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건설 산업은 사실상 공급 마비 상태에 빠졌습니다. 고환율과 고금리라는 이중고가 건설사의 목을 조르고 있으며 이제는 신규 분양이라는 단어 자체가 사치처럼 느껴지는 지경입니다. 1.29 대책의 수혜지로 꼽히는 도심 요지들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재건축 규제를 풀어준들 사업성이 나오지 않으니 조합원들과 시공사는 매일같이 고성을 지르며 싸우기에 바쁜 실정입니다.
여러분, 공사비가 평당 1200만 원을 넘나드는 시대를 상상해 보셨습니까? 이제는 평범한 직장인이 월급을 모아 분양가를 감당하는 것은 산술적으로 불가능한 임계점에 도달해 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내놓은 공급 확대 방안은 현장의 고통을 전혀 읽지 못한 상상 속의 대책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탁상 공론이 빚어낸 청사진은 현장의 흙먼지조차 일으키지 못하고 있죠. 특히 가계부채 2천조 원 돌파와 맞물려 금융권이 건설사에 빌려주는 돈줄, 즉 PF 대출을 꽁꽁 묶어버린 것이 결정타였습니다. 돈이 돌지 않는데 도대체 어떻게 집을 짓겠다는 말입니까? 이미 작년 6.27 대책과 11호 대책을 통해 확인했듯이 정부의 규제와 공급 정책은 시장의 거대한 돈 흐름을 이기지 못합니다. 이번 1.29 대책 역시 그 실패의 전철을 그대로 밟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공급의 양이 아니라 실현 가능성을 냉정하게 따져야 합니다. 정부 발표 숫자만 믿고 청약 통장만 아끼다가는 10년 뒤에도 남의 집에서 전세살이를 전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내 집은 지어지지 않는가? 그 첫 번째 숨겨진 실체는 건설사들의 조용한 죽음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한 간판을 달고 있지만 속은 PF 부실이라는 암세포에 전이되어 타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좀비 건설사들이 국가 재정의 인공호흡기에 의존해 연명하는 동안 신규 주택 공급을 위한 건강한 동력은 완전히 고갈되었습니다. 이것이 129 대책이 현장에서 작동하지 않는 본질적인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지자체들의 재정 파산 위기입니다. 모라토리엄, 즉 지불 유예를 선언하기 직전에 지자체들이 늘어나면서 아파트 건설에 필수적인 도로와 상하수도 같은 기반 시설 투자가 완전히 멈췄습니다. 아파트를 짓고 싶어도 물이 안 나오고 길이 안 뚫리는 기막힌 상황. 믿기 힘드시겠지만 2026년 대한민국 곳곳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인프라 없는 공급은 그저 말장난에 불과하죠. 세 번째 함정은 공급의 탈을 쓴 통제의 그림자입니다. 정부는 공급을 늘린다는 명분으로 토지 거래허가제를 전국으로 확대하려 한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사유재산권에 대한 심각한 침해 우려죠. 심지어 주택소유상한제 논의까지 물밑에서 검토된다는 소식은 시장의 투자 심리를 완전히 얼려버렸습니다. 공급은 늘리겠다면서 거래는 막아버리는 모순된 정책이 시장을 질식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 여러분은 그 어느 때보다 똑똑해지셔야 합니다. 정부가 발표한 129 대책의 리스트 중 실제로 착공에 들어가 입주까지 성공할 단지가 몇 개나 될지 스스로 분석하는 혜안을 키워야 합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지표를 보면 정답이 나옵니다.
공급 부족이라는 공포 속에서도 거래가 끊긴 진짜 이유는 미래에 내가 들어갈 새 집이 영영 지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불신이 시장을 지배했기 때문입니다. 인구 구조의 급격한 변화도 공급의 발목을 잡는 핵심 요소입니다. 1인 가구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정부의 공급 계획은 여전히 과거의 유물인 4인 가족 중심의 아파트에만 매몰되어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국내 건설사들은 이미 시장을 포기하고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집을 지어봤자 규제와 공사비 갈등에 치여 남는 게 없으니 당연한 선택일지도 모릅니다. 결국 도심 주택 공급의 주역인 민간 건설사들이 시장에서 퇴장하고 있습니다. 129 대책이 민간 참여를 독려한다고 외치지만 정작 건설사들에게는 당근은커녕 가혹한 채찍질만 가득한 상황입니다. 공공이 주도하면 해결될까요? LH의 부채 비율을 다시 보십시오. 국가 채무 1,400조 원 시대에 LH가 수십조 원의 적자를 감내하며 서민들을 위해 집을 지어줄 여력은 이제 더 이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3기 신도시 사전청약 당첨자들의 한숨은 매일같이 깊어만 갑니다. 본 청약은 기약 없이 미뤄지고 있고 아직 확정되지도 않은 분양가는 공사비 폭등을 반영해 하루가 다르게 치솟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1.29 대책이 품고 있는 희망 고문의 본질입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공급될 것처럼 말하지만 실제 여러분이 열쇠를 손에 쥐기까지는 15년, 아니 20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공급 마비 상태가 장기화되면 기존 아파트의 가치는 어떻게 변할까요? 신축의 희소성 때문에 일시적인 반등은 있을지언정 경기 침체와 부채 위기가 그 상승 동력을 금세 깎아 먹을 것입니다. 이제는 어디에 지어지는가라는 질문보다 과연 누가 끝까지 짓는가를 먼저 물어야 합니다. 대형 건설사조차 수천억 원의 손해를 감수하며 사업권을 포기하는 단지는 무조건 경계하셔야 합니다. 1.29 대책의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정책의 행간을 읽으십시오. 규제를 푼다는 것은 역설적으로 상황이 그만큼 절박하다는 뜻이며 자금 조달이 전혀 안 되고 있다는 정부의 비명과도 같습니다. 가계부채 관리 방안에 따라 대출 문턱이 높아진 상황에서 분양가가 폭등하면 서민들은 청약을 받고 싶어도 잔금을 치를 돈이 없어 포기하게 됩니다. 결국 그림의 떡이 되는 셈이죠. 결국 1.29 대책으로 이득을 보는 것은 넘치는 현금을 보유한 극소수 부자들 뿐입니다. 무주택 서민을 위한다는 공급 대책이 역설적으로 자산 양극화를 더욱 심화시키는 괴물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주택 공급 확대 및 신속화 방안은 이름만 그럴듯한 포장지입니다. 현장에서는 신속은커녕 인허가 단계에서부터 지자체와 중앙정부의 고질적인 갈등이 여전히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건설 원가의 핵심인 환율을 다시 한번 주시하십시오. 1,600원을 치닫을지 모르는 고환율은 모든 수입 자재 가격을 밀어 올립니다. 1.29 대책에서 책정한 예산안은 이미 시장에서 휴지 조각이 되었습니다. 국가 재정이 위태로워 공무원 급여, 지연설까지 도는 이 시국에 대규모 신도시 조성을 위한 천문학적인 예산 집행이 제때 이뤄질 것이라 믿는 것은 너무나 순진한 생각일 수 있습니다. 지자체 파산 은폐 의혹이 만약 사실로 드러난다면 해당 지역에 예정된 모든 공급 계획은 즉시 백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청약 예정지가 과연 안전한지 지자체의 재무 상태부터 꼭 확인하십시오. 부동산 시장 파괴 요인 매트릭스에서 공급 불능은 가장 치명적인 변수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집값의 변동을 넘어 시장이라는 시스템 자체가 멈추고 붕괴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6.27 대책과 10.15 대책이 수요를 억눌렀다면 이번 1.29 대책은 공급을 뚫으려다 오히려 건설사의 부실과 정부의 무능만 확인해준 꼴이 되었습니다. 시장의 불신은 이제 최고조입니다. 이제는 현실적이고 냉정한 대안을 찾아야 합니다. 지어지지도 않을 혹은 짓다가 멈출 새 아파트만 바라보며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이미 검증된 기축 단지를 노리는 것이 현명합니다. 또한 양도세 중과 유예 결정이 종료되는 2026년 5월 9일을 인생의 기점으로 삼으십시오. 공급은 막혔는데 시장에는 매물이 쏟아지는 역사상 가장 기묘한 시장의 틈새가 열릴 것입니다. 1.29 대책의 함정을 피하는 유일한 방법은 정부의 입이 아니라 차가운 시장 데이터와 실제 공사 현장의 움직임을 믿는 것입니다. 현장은 거짓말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관심 있는 단지에 지금 크레인이 몇 대나 서 있는지, 공사인부들이 얼마나 활발하게 움직이는지 직접 가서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그것이 어떤 통계보다 정확한 공급 지표입니다. 공급 불능의 시대라고 해서 내 집 마련을 포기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환상이라는 거품에서 깨어나 팩트에 기반한 실질적인 자산 방어 전략을 세우라는 간절한 당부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고환율과 고금리라는 거대한 파도가 잦아들지 않는 한 1.29 대책은 결코 작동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경제의 기본 상식입니다. 정부는 결코 시장의 원리를 이길 수 없으니까요. 1.29 대책의 허울뿐인 약속에 속아 여러분의 귀중한 기회비용을 허공에 날리지 않도록 저희 채널이 여러분의 가장 믿음직한 눈과 귀가 되어 현장의 진실을 배달하겠습니다.
2026년의 부동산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혼란스럽고 어둡습니다. 하지만 진실을 꿰뚫어보는 자에게는 이 혼란이 오히려 자산을 지키고 한 단계 도약시킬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공공분양의 무기한 연기 소식에 너무 낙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청약 자금을 어떻게 운용하여 더 나은 입지의 기축 아파트를 공략할지 고민하는 것이 훨씬 더 생산적인 행동입니다. 건설 산업의 위기는 곧 금융의 위기이고 그것은 다시 우리 가계의 위기로 이어집니다. 1.29 대책이 복합적인 위기를 해결할 만능 열쇠가 아님을 우리는 이제 인정해야만 합니다. 팩트에 기반한 차가운 분석, 그리고 미래를 내다보는 예리한 통찰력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왜 내 집은 지어지지 않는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돈의 흐름과 국가 재정의 건전성에 있었습니다. 화려한 수식어에 가려진 돈의 생리를 이해하는 것이 생존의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내 집 마련 전략을 대대적으로 수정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희망 고문으로 시간을 끄는 것보다 쓴 약을 먹고 현실을 보는 것이 낫습니다. 2천조 원의 가계부채와 1,400조 원의 국가 채무라는 거대한 늪 속에서 1.29 대책이라는 가느다란 지팡이는 힘을 쓰지 못하고 부러질 것입니다. 이제는 각자 도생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하셔야 할 일은 여러분이 청약을 기다리는 지역의 실제 착공률과 시공사의 재무 건전성 점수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정보의 비대칭성에서 오는 피해를 막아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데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깊은 진실을 파헤치는 큰 힘이 됩니다. 주변의 129 대책만 믿고 마냥 기다리는 소중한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자산 가치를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